저는 이거 경매 시작하고 나서부터 정말 인생이 완전 달라졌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도 이제 처음에 수업 듣기 전에는 아, 경매 저거 괜찮은 건가 막 댓글 같은 거 보면 찾아보면 너무 부정적인 얘기들이 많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해보지도 않고 저거 뭐 안 좋을 거야, 어, 해보고 나서 그런 얘기해도 뭐 상관없는데 해보지도 않고 부정적인 얘기만 하는 사람들 많으니까 너무 그런 얘기만 보고 시도 안 하지 마시고 꼭 자기가 시도는 해보고 그때 나서 아니라고 생각하면 안 하셔도 되는 거고, 저는 너무 좋다 생각하기 때문에 시도해보고, 아, 시도해보시면 무조건 <laughs> 계속 하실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고민되시면 무조건 해보시는 게 예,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 주변에 투자하신 분이 구축으로 조금 좋은 성과를 내고 있잖아요.
네네네. 아, 네. 네네네.
그래서 아마 더 이제 그게 끌리는 것 같아요.
네네. 그러니까 그게 장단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제가 일억 삼천사백에 받았는데 수리비로 계산을 해보니까 오히려 제가 더 낙찰가는 높지만 그 계산해 봤을 때는 제가 더 잘 받은 게 되더라고요. 심지어 저는 신축인데.
네.
예. 구축에 그 수리비가 그렇게 많이 들어가면 메리트가 없어지는 거니까.
네.
그래서 일단 그 또 든 생각이 어쨌든 임장 갈 때 그런 거는 확실히 또 체크해 봐야겠다, 그런 것도 생각이 들었고.
그렇죠. 그거의 현장 조사잖아요.
네네.
현장 조사의 차이는 확실히 나는 것 같기는 해요.
네, 그, 예, 그게 진짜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이번에도 낙찰 받고 처음 들어왔을 때는 아, 수리할 거 별거, 별로 없겠다 했, 했었는데 막상 또 세부적으로 보니까 이것저것 막 들어가는 거 봐서는 아, 조금 더 보수적으로 해야겠다.
음.
네, 그런 생각이 이번에 확실히 느꼈습니다.
음.
그런 생각.
네, 보수적으로 하든 아니면 확실히 현장 조사를 내 눈으로 보든 그게 맞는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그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laughs>
그거 아니면 이제 낙찰 받고도 이제 멘탈 나가는 거죠. 네.
음, 현장 조사도 꾸준히 선생님 같은 경우는 계속 다니시잖아요.
네네네.
요즘 분위기는 어떤 것 같아요?
일단 뭐 경매 물건이 하도 많아가지고 <laughs> 임장은 많이 가는데 <laughs> 그만큼 또 입찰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지금도 한 이걸 낙찰받고 한 다섯 번 정도 입찰했었는데 또 안 됐거든요.
음.
그래서 저한테 또 뭐, 뭐 기회는 오지 않을까. 그리고 또 거주하시는 분들 만나기가 힘드니까 또 다른 집을 가- 방문하잖아요. 컨디션이나 이거 어떤지 대충 보려고. 근데 아무래도 많이 찾아오니까 <laughs> 싫어하시더라고요. 도대체 왜 우리 집 오냐, <laughs> 그만 좀 오라고.
네, 그래서 원래 좀 보다 보면 이제 신건일 때부터 조사를 하기는 해요.
네. 네. 네네. 네네.
그래야 조사가 잘 되기는 해요.
네. 네.
예, 일 차로 떨어지면 그 전에 찾아왔던 사람들이 많으면 그 조사가 조금 덜 될 수도 있는 거죠.
네네. 아, 네네. 네, 그걸 느끼긴 했어요. 그래서 저도 한 번 더 유찰돼야지 입찰할 수 있는 건데, 아, 유찰되기 전에 그냥 한번 미리 갔다 오자.
그렇죠. 찜해 놓는 게 왜냐면 그 지역도 알아볼 겸 해서 저 같은 경우도 가거든요.
네. 네네. 네네네. 네네.
실례가 안 되면 이거 하나 더 여쭤볼게요.
네. 네.
결혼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죠?
어, 결혼한 지는 올해 이제 한 사 년 차 정도 됐습니다.
그럼 사 년 동안 아이가 없으셨는데 혹시 그 이유가 경제적인 부분이 포함이 되나요?
네네. 아, 네. 아무래도 요새는 좀 아이 낳으면 경제적으로 좀, 그러니까 어쨌든 돈이 들어가는 것도 많고, 지금 좀 막 여유 있다고 하지 않지만 돈에 쪼들리지 않는데, 아이가 있으면 아무래도 좀 그런 게 많아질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좀 이제 월세 좀 늘어나면 <laughs> 이제 배우자랑 협의해가지고, 배우자 안 그래도 요새 좀 애기 생각이 배우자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이제 좀 더 여유가 생기면 그런 걱정 없이 뭐 쪼들릴 거 그런 걱정 없이 뭐 잘 <laughs> 되지 않을까.
음. 아, 선생님은 지금 나이가 어린데 이주택자란 말이에요?
네네.
네, 서른두 살에?
네.
그러면 선생님이 원하는 인생의 방향은 어떤 건가요?
어, 저는 이제 뭐 앞으로 이제 꾸준히 무리하지 않고 뭐 계속 낙찰 받으면서 뭐 현금으로 늘려서, 아직 아기가 없지만 <laughs> 아기도 낳고 그 아이가 좀 막 돈이나 이런 거에 시달리지 않고 막 좀 걱정 없이 컸으면 좋겠는 마음이거든요.
네.
그래서 계속 이렇게 현금을 좀 늘려가면서 좀 안정적으로 다른 곳에서 투자해서 좀 여유롭게 살 수 있게, 뭐 내가 꼭 일하지 않아도 노동수익 아니라도 자본소득으로 좀 여유롭게 살 수 있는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지금.
음. 음.
아, 그, 전 이제 <laughs> 궁극적인 목표는 이제 어쨌든 이제 노동 수익에서 벗어나서 그때 나중에 가서 생기는 현금 흐름으로 그냥 와이프랑 여유롭게 여행 다니고 <laughs> 자녀도 뭐 여유롭게 자랄 수 있게, 뭐 그게 제일 가장 큰 목표입니다.
어. 음. 선생님은 나이가 어린 게 가장 큰 장점일 수도 있어요.
네.
왜냐면 저희는 어, 부동산을 한다는 것 자체가 시간에 투자하는 사람들이잖아요.
네. 아, 네, 그렇죠.
예, 저보다는 선생님이 더 시간이 더 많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땐 충분히 지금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아, 네. 근데 제가 좀 느끼는 게 보면 어리다고 할 수도 있고 뭐 저보다 빨리 시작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음. 그렇죠.
근데 나이도 중요하지만 어쨌든 행동한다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뭐 저보다 어리고 저보다 나이 많아도 이걸 안 하고 그냥 시간이 지나간다면 결국에 뭐 나이가 어리든 제 나이든 많든 그건 아무 의미가 없는 거니까, 지금 뭐 나이가 많더라도 뭐 적더라도 무조건 시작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음. 음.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초보자일 거란 말이에요.
네. 네네.
그럼 무주택자에서 일 주택자로 넘어가기가 조금 굉장히 힘들거든요.
네네.
이제 도전하고 싶은 사람들에게 혹시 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
네. 어, 일단 저는 이거 경매 시작하고 나서부터 그러니까 일에 대한 부담감이 엄청 컸어요. 그러니까 미래에 대한 걱정도 그렇고 이 일을 내가 평생 해야 된다는 그 스트레스랑 업무 스트레스랑 이런 게 엄청 심했는데, 그냥 이거 시작하고 나서부터 그런 걱정이 사라지니까 스트레스가 완전 사라지더라고요.
음.
내가 평생 밖에서 일해야 된다 이런 걱정이 있었는데 그런 게 아예 사라지고, 그 일에 대한 잡념만 엄청 많았었는데 그런 게 다 사라져 버리니까 마음도 너무 편하고 밤에 뭐 잠도 못 자고 그랬었는데 너무 괜찮더라고요.
음.
그래서 혹시나 이 경매 시작하고 싶으신 분들 계시면, 저 같은 경우는 뭐 이런 업무 스트레스도 다 사라졌고 지금은 한 채지만 뭐 앞으로 더 채수가 늘어나다 보면 경제적으로 더 자유로워지고, 그거는 뭐 당연한 얘기니까요.
음.
뭐
선생님 같은 경우는 지금 퇴직이 보장돼 있잖아요.
네네.
보장돼 있는데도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으셨나요?
네, <laughs> 이거 뭐 이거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이 집배원이란 직업에 대한 스트레스가 너무 심했어요.
어.
아무래도 공무원이다 보니까 너무 좀 수직적인 그런 상황도 있고, 집배원 이미지가 밖에서도 그렇잖아요.
음.
뭐 어, 고생하고 있다, 뭐 근데 환경은 개선이 안 돼, 뭐 계속 좋아질 거다 좋아질 거다 하는데 팔 년 동안 막 그렇게 크게 막 달라진 거라는 생각이 안 들거든요.
음. 노동으로 따지면 어, 어, 강도가 진짜 상위급이잖아요.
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민원인도 제가 직접 계속 응대하고 뭐 밖에 날씨도 영향 많이 받고 하니까.
어, 음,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더 월급 이외의 수입을 늘리려고 노력하신 것 같네요.
네네. 이제 그리고 뭐 노동 수익에 너무 의존하지 않게 된 것만으로도 너무 좋다고 생각이 들어서 뭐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건 저는 뭐 무조건 <laughs> 해보시면, 저는 이제 한 채밖에 안 됐지만 해보시면 정말 이건 아, 정신적으로 너무 좋다.
음. 예.
그리고 또 선생님이 너무 <laughs> 피드백도 잘해주시고, 제가 또 경매 유튜브 많이 보다 보면 다른 업체들도 많이 보잖아요. 근데 그런 데는 뭐 어쨌든 수업 끝나면 뭐 일회성으로 수업 끝나면 이제 끝인데, 선생님은 뭐 수업 끝나고도 계속 이렇게 계속 같이 고민해 주시고 걱정해 주시는 거 저 너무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어.
그래서 공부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계시면 꼭 그냥 고민하지 마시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선생님이 낙찰을 받았는데 서로 그냥 고민을 얘기해 본다는 것만으로도 어떤 부분에서는 해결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아, 네네. 네네. 아, 네.
예.
해결도 많이 되고 이제 의지도 엄청 많이 되죠. 저는 도움도 많이 되고.
음. 그리고 제가 경험한 거에 가르쳐 드리면 아직까지는 그 가이드라인 안에서 다 움직였잖아요.
네. 아, 그쵸.
제가 경험했던 것만 이제 얘기하면 그 안에서는 다 해결이 됐던 거라 뭐 특별히 어려울 건 없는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그럼 혹시 마지막으로 더 하고 싶은 이야기 있나요?
저는 이거 경매 시작하고 나서부터 정말 인생이 완전 달라졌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도 이제 처음에 수업 듣기 전에는 아, 경매 저거 괜찮은 건가 막 댓글 같은 거 보면 찾아보면 너무 부정적인 얘기들이 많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해보지도 않고 저거 뭐 안 좋을 거야, 어, 해보고 나서 그런 얘기해도 뭐 상관없는데 해보지도 않고 부정적인 얘기만 하는 사람들 많으니까 너무 그런 얘기만 보고 시도 안 하지 마시고 꼭 자기가 시도는 해보고 그때 나서 아니라고 생각하면 안 하셔도 되는 거고, 저는 너무 좋다 생각하기 때문에 시도해보고, 아, 시도해보시면 무조건 <laughs> 계속 하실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고민되시면 무조건 해보시는 게 예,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
아, 그, 저는 이제 <laughs> 궁극적인 목표는 이제 어쨌든 이제 노동 수익에서 벗어나서 그때 나중에 가서 생기는 현금 흐름으로 그냥 와이프랑 여유롭게 여행 다니고 <laughs> 자녀도 뭐 여유롭게 자랄 수 있게 뭐 그게 제 가장 큰 목표입니다.
어, 음. 선생님은 나이가 어린 게 가장 큰 장점일 수도 있어요.
네.
왜냐면 저희는 어, 부동산을 한다는 것 자체가 시간에 투자하는 사람들이잖아요.
네. 아, 네, 그렇죠.
예, 저보다는 선생님이 더 시간이 더 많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땐 충분히 지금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아, 네. 근데 제가 좀 느끼는 게 보면 어리다고 할 수도 있고 뭐 저보다 빨리 시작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음, 그렇죠.
근데 나이도 중요하지만 어쨌든 행동한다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뭐 저보다 어리고 저보다 나이 많아도 이걸 안 하고 그냥 시간이 지나간다면 결국엔 뭐 나이가 어리든 제 나이든 많든 그건 아무 의미가 없는 거니까, 지금 뭐 나이가 많더라도 뭐 적더라도 무조건 시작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음, 음. 어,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